안녕하세요. 은혜 나눔의 초대석에 오늘은 키르기스탄에서 오신 이길우 선교사님을 모시고 세계 선교사의 동향과 또 키르기스탄에서의 여러 가지 활동 내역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기 전에 잠깐 말씀을 나눴는데 그 활동하시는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어마무시하더군요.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정말로 선교 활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엇보다도 선교사님이 현지에서의 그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 가운데 우선 먼저 요 얘기를 먼저 나누고 싶어요.
예.
선교사님이 지금 뭐 그렇게 많은 연세도 아니지만 선교사님이 선교사로 나가게 된 동기가 있다면 어떤 동기에서 그렇게 시작을 했을까요?
예, 저는 2006년도에 처음 키르기스탄을 밟았는데요. 사실 선교하겠다 그렇게 나간 것이 아닙니다. 저는 처음에 쉬러 갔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한국에서 전도사 사역을 한 7년 정도 했는데 저 스스로 좀 개인적인 문제들도 있고 해서요.
그래요? 네. 네.
다 돈을 있는 돈을 다 끌어모아서 저에게 좀 안식년차 그렇게 해서 돈 떨어지면 와야지 그렇게 사실 나갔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근데 나가자마자 하나님께서 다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 당시에 저에게 주어졌던 몇 가지 기도 제목을 있는 동안 한두 달 만에 다 해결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선교의 마음을 품고 나가게 하시더라고요.
이야, 참, 그것도 참 귀하군요. 그렇다면은 왜 하필이면 키르기스탄을 택하게 된 뭐 동기라든가 이유가 있어요?
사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당시에 제가 전도사 사역을 했던 교회에서 파송 선교사님이 키르기즈에 가지고 계셨어요. 이유라면 그거 한 가지인데 저 개인적으로는 처음 신학 공부를 하고 사역을 시작할 때부터 그러니까 포지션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어느 곳이든 이제 발령권자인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 그 말씀에 이제 순종하고자 했더니 어느덧 키르기스탄이 있더라고요.
아멘. 아, 예, 예. 아, 그러셨군요. 참, 그것도 참 그 말씀 자체가 감동이 되는군요. 근데 제가 좀, 별도의 이야기 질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
국가에 헌신하셨거든요. 아들을 셋씩이나 뒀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야, 그 나라에서는 보통 자녀를 몇씩이나 두죠?
그 나라도 빠르게 빠르게 이제 자녀 수가 줄어드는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래요?
근데 그래도 이제 아들 셋이라면 그 나라도 조금 예, 그렇습니다.
적은 숫자는 아니죠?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아들 셋과 특히 이제 사모님의 그 헌신에 따라서 열심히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아까 잠깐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주로 사역은 찬양 사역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그 찬양 사역을 어떤 식으로 하고 계신 겁니까, 그러면?
예.
저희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사실 사람 세우는 사역을 하자. 그래서 지금 교회 사역도 하고 다른 사역들도 하지만 특별히 찬양 사역은 다른 면에서는 예배 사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특정한 교회나 특정한 그룹을 위한 그것이 아니라 키르기즈 전반에 걸쳐서, 특별히 키르기즈는 이중 언어권이거든요. 러시아 말도 사용하고 민족언어인 키르기즈어도 사용하는데, 상대적으로 러시아어권, 예를 들어 고려인이라든지 러시아인들의 교회들은 음악적으로나 문화적으로 좀 더 풍성한 편입니다.
어, 어, 음,
근데 키르기즈는 키르기즈어로 예배하는 키르기즈인 그룹들은 상대적으로 좀 열악하죠.
아, 어,
근데 이제 그들을 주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찬양 사역을 하면 기본적으로 무슬림 지역에서 어떤, 저는 집약하자면 찬양 무브먼트를 꿈꾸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찬양으로 예배하고 또한 우리의 예배학교의 개념처럼 가르치고 또 그걸 가지고 지방과 중앙아시아 실크로드 땅 가운데 곳곳 선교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음,
근데 그것이 한 공동체가 아니라 키르기즈와 중앙아시아 전체적으로 정말 이 무브먼트성 그런 운동을 기대하는 것이죠.
음. 지금 거기 가신 지는 지금 몇 년이 됐죠?
처음 간 거는 2006년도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15년 정도 되네요.
그러면 일단 원어민들 같이 사용할 수 있겠네요? 원어를?
저는 이제 키르기즈를 했고요. 저희 아내는 러시아어를 했습니다. 예.
야, 그러면 뭐 완벽하네요.
근데 언어는 항상 늘 부족하지만 또 현지인들과 함께 교제하고 사역하죠.
어, 그곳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이유가 있군요.
예.
그러면 찬양 사역을 통해서 그곳에 활동할 때 젊은이들의 반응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아, 뜨겁죠.
아, 그래요?
그리고 찬양 사역은 젊은이든 뭐 나이 드신 분이든 어린 아이들이든 처음에는 사실 음악적으로 접근하지만 말 그대로 그 안에 복음이 녹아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가장 정말 이 영적으로 예배하는, 네, 많은 것들이 필요하지만 그 집약적인 핵심이 또한 찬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래도 찬양을 통해서 그곳 사람들과 좀 어울림이 좀 더 좀 자유스럽고 또 흥을 좀 돋울 수도 있고.
예, 맞습니다. 또한 특정 뭐 교회 그룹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많은 이들이 연합할 수 있는 그러한 매개체가 되죠.
아, 그렇군요. 그곳에 선교사님들이 100분이 넘는다고 좀 제가 들었는데. 네.
예, 그보다 더 많이 계십니다.
아, 그래요?
예.
그분들과의 사역에 같은 뭐 이렇게 뭐 연대한다든가 뭐 그런 건 있나요?
사실 뭐 선교지마다 그 특성들이 다르겠지만 키르기즈도 기본적으로는 한인 선교사들이 각자의 사역 혹은 각자의 이제 그룹들별 사역이 많이 진행되죠.
네. 네, 네, 네.
근데 예를 들어 이번 코로나 같은 경우 이런 위기 상황들이 닥치니까 나름 위기팀을 조성해서 서로 돕고, 그러니까 그때마다 시시때때로 필요에 따라 사실 연합하고, 이런 면에서는 뭐 제가 키르기즈 선교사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키르기즈는 한인 사역자들이 나름 협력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아, 음. 아유, 감사하네요.
그리고 또 사역적으로도 지금은 좀 세대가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역의 주제, 예를 들어 신학교 사역이든 뭐 그런 이슈가 나오면
네.
교단이나 그룹들 그거하고 크게 상관없이 함께 협력하는 모습들이 몇 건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키르기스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땅덩어리만 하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그렇죠.
예, 한반도만 하죠.
그러면 그곳에서도 좀 주로 활동하시는 데가?
비슈케크라는 수도입니다.
아, 수도에 계시군요.
예.
아, 그렇군요. 정말 전 세계에 수고하시는 분들이 많은 선교사님이 계시지만 특히 이제 키르기스탄이라는 그곳에서 또 이렇게 활동하시는 우리 선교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 현지에서 정말 그들과 함께 노력하는 이분들의 어떤 노력과 수고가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이들의 그 어떤 아픔이 또한 우리의 아픔으로 함께 다가와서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그러면 현지에 여러 가지 동향도 있겠지만 특별히 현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가운데 뭐 좀 아름다운 이야기라든가 기쁨이라든가 또 어려웠던 점에 대한 거를 좀 짧게 한마디만 해주시죠.
최근의 일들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특별히 작년에 우리 다 알다시피 코로나19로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이었는데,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키르기즈 전반적으로도 준비했던, 계획했던 사역들은 거의 올스톱이었습니다.
그렇죠.
일단 모일 수도 없었고.
네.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복음은 멈추지 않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상황들이 또 다른 상황들 속에서 실질적인 필요에 접근하게 하시고, 그런 근일한 예로 전에는 내 사역, 내 비전을 쫓아서 사실 사역했다면 그것들이 아니라 당장 필요한 쓰러져가는 현지인들, 믿던 믿지 않던 그들을 향해서 일단 눈을 돌리게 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저희 한인 사역자들 뿐 아니라 협력하고 또 주변의 현지인 교회 또한 믿지 않지만 코로나로 고통당하는 이들에서 정말 알게 모르게 그 구제 사역을 비롯하여서 섬기는 일들이 정말 많았어요.
아멘.
특별히 저희 가정에서도 개인적으로 그 키르기즈, 그 형제는 믿는 형제였는데 코로나 상황에서 자원봉사를 했던 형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형제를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지원을 했죠.
아. 네.
그러니까 약품을 살 수 있는 약간의 돈, 마스크 이런 것들을 조금 지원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 키르기스탄의 이제 무슬림 지도자죠. 나이는 저만한 비슷한 무슬림 지도자, 추바가즈라는 무슬림 지도자가 있었는데 그분이 작년 여름에 코로나로 사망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 당시 무슬림 사회에서는 엄청 충격이었죠. 그래서 거의 패닉 상태.
그렇겠죠. 예, 예, 예.
근데 그런 상황에 이제 저희가 그 형제를 통해서 지원한 내용이 그 형제가 이제 자신의 SNS에 그런 것들을 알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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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내용을 많은 이들이 봤죠. 그 중에서도 키르기즈 이제 유명한 복싱 선수였는데 독실한 무슬림이었습니다.
그렇겠죠. 네.
근데 그분이 그 형제에게 이렇게 전달했다 그래요.
저희들을 향해서 이분들이 종교가 무엇이든 민족이 어느 민족이고 어느 나라든 우리는 그들을 사랑한다. 내가 시리에 빠져서 힘들었지만 당신들을 통해서 내가 다시 힘이 난다. 이런 격려의 메시지를 저희가 전달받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메시지가 직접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건 아니었죠. 그러나 이 기회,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더라고요.
아멘.
무엇보다도 그 일들을 통해서 그 자원봉사라는 그 형제는 믿음이 연약했던 형제였거든요.
네.
이 형제가 얼마나 저희 가정을 신뢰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했는지 몰라요. 근데 그렇게 작년에는 그런 크고 작은 일들이요, 저희뿐 아니라 곳곳에 많이 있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복음은 멈추지 않더라고요.
네. 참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사랑과 감동이 정말 여기서도 이 순간에도 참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그곳에서의 현재 활동과 사모님과 가족과 그 모든 이야기를 담은 동영상을 잠깐 보시고 난 뒤에 다시 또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희 가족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월에는 비슈케크에서 약 7시간 떨어진 카라콜 지역에서 교회론과 제자양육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카라콜 지역의 목회자와 사역자, 신학생들을 대상으로 2주간 미국, 한국과 연계하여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와 화목하셨다고 이야기해요.
Ошол Кудайга биз дайыма ыраазычылык билдиребиз жана ошол Кудайды
Эмне келчи жакандын экинчи катындагы аялдын жазып келген.
Фатимам турмушка чыкты, күйөө балалуу болдум. Питерге.
여전히 계속되는 코로나의 위협 속에서도 모이기를 힘쓰는 비슈케크 생명길 교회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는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막 이렇게 뭐
소리치고 치는 거예요.
Ошентип биз жаттагыбызда Кудайдын атын мактайбыз.
Чындыгында бек тура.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저희 찬양단 동역자들입니다. 모든 사역과 삶 속에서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사역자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삶의 모든 순간순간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왔지만 예기치 못하게 저희 부부에게 찾아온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든 시간을 겪기도 했습니다. 육체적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만 아버지의 긍휼하심과 치료하심을 입어 저희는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하게도 선교회와 많은 교회의 도움으로 저희는 잠시 한국에 나와서 치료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도님들의 기도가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저희 가정과 사역, 키르기즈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앞에 영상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현실감 있게 그런 영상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우리 글로벌 기독 방송 TV와 함께 할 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교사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을 다시 한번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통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을 좀 해보시죠.
예, 이 시간에 뭐 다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한 두세 가지 정도 기도 제목과 함께 좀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는 그 땅의 젊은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 저희하고도 지금 동역하고 있는 형제들도 열심히 함께 일하고자 하지만 실제 생존을 위해서 외국으로 나가서 돈벌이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할 수 있는 교회에 젊은이들이 많이 빠져나가는 것이죠.
네.
특별히 그래서 현장에서, 키르기즈 현장에서 함께 일을 하며 생존을 위한 함께 일을 하며 사역에도 전념할 수 있는 그런 장이 필요합니다. 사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저희도 지금 기도하고 찾고 있는 부분이지만 정말 이 부분에서 마음 모아서 기도해 주시면 너무 좋겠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저희 찬양사역 보고 영상을 짧게 보셨지만 지금 찬양사역에서 계속 하나님께서 부담 주시는 것은 구심점이 될 만한 자리입니다. 이것이 뭐 건물이 됐건 어떤 센터가 됐건 어떤 형태든 그건 중요하지 않겠지만 어떤 특정 교회나 그룹이 아니라 전 키르기즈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 그런 자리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셔서 정말 힘있게 힘있게 찬양사역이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여러분들 들으셨죠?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전 세계 방방곡곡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시지만 오늘은 특별히 키르기스탄에서 이길우 선교사님의 활동 내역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GGBTV, 글로벌 기독방송 TV에서는 전 세계에서 활동하고 계신 여러 선교사님들의 활동을 현장감 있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활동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시는 가운데 후원 아끼지 마시고요. 기도 또한 아끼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전 세계에 활동하시는 여러분들의 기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교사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 수 있죠?
예, 불러주시면.
자주 우리 방송에서 좀 출연하셔서 얘기 좀 많이 해봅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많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같이 한번 인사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